안녕하세요. 넥시 TV 김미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넥시 맥북프로 전원 확장 아답터 NX-P1002A입니다. 맥북 전원 아답터를 맥북이나 아이패드 충전용으로만 사용하실 텐데요. 발상을 전환하여 USB 4포트 전원 단자로 확장하여 여러 개의 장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도록 변환시켜주는 아답터입니다. 자, 그럼 저희 넥시 맥북프로 전원 확장 아답터 NX-P1002A의 특징을 소개해드린 후 상세 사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맥북프로 13인치, 15인치용 전원 아답터와 완벽 호환되며 non-slip 그립 채용으로 케이블 탈착 시 자연스럽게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기존 맥북프로 하나만 사용하던 아답터를 USB TYPE C, PD 지원 1포트, QC 3.0 1포트, 5V 2.4A 2포트 총 4개 출력 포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활용성이 굉장히 넓어졌죠? 세 번째, USB C 타입의 PD 3.0 출력과 퀄컴 퀵차지 3.0, USB 5V 2.4A 출력을 지원하여 기존 맥북 충전과 함께 스마트폰, 아이폰, 아이패드 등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맥북프로 전원 아답터에 직접 연결되어 이질감 없는 일체형 디자인으로 설계된 제품입니다. 제품 사용도 매우 간단한데요. 맥북프로 아답터에 연결만 하시면 끝입니다. 이번에는 맥북프로 아이폰, 아이패드, 스마트폰을 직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북프로 충전은 물론 스마트폰 고속 충전, 아이폰, 아이패드 충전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확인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넥시 맥북프로 전원 확장 아답터 NX-P1002A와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맥북프로 사용자분들도 더 이상 추가로 충전기 가지고 다니지 마시고요. 저희 전원 확장 아답터 하나면 쉽게 충전 가능하니까 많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잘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